반갑습니다. 12월 24일 오늘 최고의 이슈가 됐던 비보존이죠. 이 비보존 임상 3상 3a상이죠. 실패로 인해서 당연히 관련주들 세 종목 텔콘, 에스텍파마 그리고 루미마이크로 세 종목의 급락이 나오고 이 바이오의 투심을 또 한 번 떨어뜨린 그런 계기를 만들면서 시장도 오늘 좋지 않은 바이오주들의 대거 하락을 이끌어냈던 그런 비보존 관련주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3상으로 인해서 끝날 것인가? 과연 또 한번 이 큰 하락 뒤에는 기회가 숨어있는 큰 반등이 나올 것인가? 라인을 정확히 잡는 게 중요하겠죠. 어디서 이제 빈 공간이 어디고 기다려야 될 구간은 어딘지. 에이치엘비가 가장 큰 폭의 반등, 상승, 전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움직임이 3상 실패를 했다는 그런 보도 이후에 나왔었고, 그 다음에 헬릭스미스, 신라젠도 바닥에서 큰 폭의 상승들이 나왔습니다. 메지온도 같은 입장이었죠. 자, 하나씩 하나씩 텔콘, 에스텍, 루미마이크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 보시기 전에 가장 최근에 이제 메지온의 예를 들자면은 메지온의 이 큰 폭의 하락, 이 큰 폭의 하락이 메지온의 임상 3상이 거의 실패로 했다고 받아들이는 그런 뉴스가 나오고 시장의 반응이 나왔기 때문에 큰 폭의 하락이 나오고 결국에는 요 구간 기다리면 되는 이 구간에서의 반등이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비보존 관련주 세 종목 어디서 잡아야 되느냐를 한번 또 분석을 해봐야 됩니다. 과연 기회일까요? 자, 첫 번째 텔콘 RF제약입니다. 텔콘 같은 경우에는 요 아래선 4220원에서 3855원 이 구간을 바닥에서 확인을 해주고 올라왔어요. 장기 바닥 구간이에요. 확인을 해주고 올라온 뒤에 자, 이 라인은 이번에 끈 겁니다. 예전에 제가 끄어놨던 라인은 위에 두 개, 아래 두 개예요. 올라온 후 요 저항 구간을 돌파, 그리고 다시 한번 확인한 움직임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악재와 함께 오늘 하한가를 맞아버립니다. 그러면은 지금 하한가가 점하는 가진 않았지만은 장 종료 종가가 하한가로 마감을 했어요. 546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자, 현재로서는 조금 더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지고, 일단 한번 도전해 볼 만한 구간은 5001번 구간, 제가 표시한 5040원에서 4870원 요 구간이에요. 그리고 마지노선은 이전 바닥 구간 4220원에서 3855원 이렇게 됩니다. 지금 하한가로 시장을 마감을 했기 때문에 쉽사리 판단을 내리기는 좀 애매해요. 바로 일단은 목요일 시장에서 시가가 어디서 형성이 되는지를 먼저 봐야 될 겁니다. 일단 시가가 또 큰 폭의 하락이 나와서 이 라인 아래에서 4870원 아래에서 시가가 형성이 된다면 일단 관망을 하고 조금 두고 봐줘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위에나 중간에서 형성이 돼서 위에서 형성이 되고 살짝 내려준다면은 일단 타이밍이 한번 오겠죠. 그러면 싸워볼 구간이 된다는 거예요. 캔들이 걸려 있어야겠죠. 캔들이. 이 라인과 그리고 여기 점선에 있는 라인에 의한 매수 매도법은 제 영상의 재생 목록에 주식 차트 강좌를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현재로서는 텔콘 이 구간 지금 한가를 맞았지만은 아직까지는 건들면 안 되는 구간이에요. 일단 시가 어디서 시작을 하는지를 확인을 해야 될 거고, 1번 구간이 한번 싸워볼 만한 구간, 그게 아니라면은 바닥권에서 또 한번 기회를 엿봐야 될 겁니다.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텔콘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렇게 한가를 들어갔지만은 외국인이 매수세가 들어와줬어요. 자, 하지만 이거는 단순 참고만 할 뿐이죠. 다음은 에스텍파마입니다. 에스텍파마 같은 경우에도 텔콘과 비슷하게 외국인의 수급이 오늘 조금 들어오는 그런 투자자 이 경향이 나오는데, 일단 에스텍파마도 하한가를 맞았습니다. 장 종료 하한가를 맞았는데 지금 일단 라인에는 걸려는 있어요. 1번 라인에. 1번 라인에 걸려 있는데 움직임을 이것도 똑같이 봐야 됩니다. 하한가 맞은 종목은 그 다음날 시가가 어디서 시작하는지를 봐야 돼요. 현재로서는 짧은 구간이 한 번 더 수습될 만한 그런 구간이 이번에 일단은 포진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구간은 3번이에요. 3번까지 만약에 내려오게 된다면은 솔직히 몰빵은 아니죠. 몰빵은 하면 안 되지만 그만큼 한번 실어볼 만한 그런 구간이란 겁니다. 3번 라인은. 그리고 이 추세 라인을 보시면은 지금 추세 라인이 간단간단해요. 추세 라인이. 텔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추세 라인이 무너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바로 무너지는 추세를 여기서도 지금 보시면은 추세를 지지를 해주다가 바로 오늘 딱 악재와 함께 이탈을 해버리는 그런 모습이 나왔어요. 자, 그렇다면 조금 안전하게 가겠다 한다면은 조금 기다려 봐야겠죠. 에스텍파마 같은 경우에는 요 밑에 라인 2번 구간이 오는지 안 오는지를 조금 봐야 돼요. 그게 아니라면은 일단 시가가 형성되는 위치를 보고 짧게 한번 1번 구간에서 접근을 해봐도 됩니다. 그리고 3번 구간이 왜 좋냐면은 많은 이 라인들이 좀 겹쳐 있는 구간이에요. 이 구간은 3번 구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더 큰 폭의 하락이 나와야겠지만은 쉽사리 무너지지 않는 구간입니다. 자, 일단은 간단하게 빈 공간을 먼저 확인이 되셨겠죠. 빈 공간이 일단 들어가면 안 되는 공간. 자, 마지막으로 루미마이크로입니다. 루미마이크로는 일단 제가 하나만 꺼놨어요. 자, 그 구간이 1550원에서 1515원입니다. 자, 왜 하나만 껐냐면 어차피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더 빠지게 되면 1320원이에요. 1320원 이하로는 바닥권입니다. 바닥권. 장기적 바닥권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첫 번째 이 기회가 1550원에서 1515원이란 거예요. 오늘 저가가 1565원까지 왔습니다. 사실은 조금 넓은 범위에서 본다면은 1680원 이하로는 분할로 들어가도 괜찮은 구간이에요. 한번 들어가 볼 만한 그런 구간이란 거죠. 현재 유일하게 꼬리를 달고 올라왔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급등했던 그런 폭을 대부분 반납을 한 그런 모양입니다. 지금 텔콘과 에스텍파마와는 조금 사뭇 다른 그런 모양새죠. 상승이 컸던 만큼 하락으로 제자리에 돌아오게 되면은 그만큼 반발이 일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자, 아무튼 루미마이크로는 1680원 이하, 좀 집중적인 구간은 1550원에서 1515원 구간이라는 거죠. 만약에 이게 밀려도 어차피 밑에는 장기적 바닥권 구간이 있습니다. 자, 일단 아무튼 간단하게 지금 아래에서 지지가 형성될 만한 그런 구간들을 잡아봤는데요. 일단 조금 위험한 종목들이죠. 현재로서는 굳이 뭐 대응이 안 되는데 들어갈 만한 종목은 아니란 겁니다. 자리에 온 종목도 있고 근처까지 온 종목도 있고 지금 자, 그런 모양새인데, 루미마이크로를 제외한 두 종목은 하한가를 일단은 종가 마감을 했기 때문에 목요일 시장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그거예요. 시가가 어느 위치에서 형성이 되느냐, 그거를 먼저 확인을 해야 될 겁니다. 자, 이 세 종목은 또 다음에 움직임 흐름 한번 보고 또 차근차근 보면서 한 번 더 이제 추가 영상을 올리도록 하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간단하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